굳건한 동맹과 철통 같은 한미동은 반드시 그건 있어야죠. 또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. 근데 우리 군의 능력을 향상하기 위한 어떤 그 전작권에서 환수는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후보자께서 이 FOC 검증은 물론 FMC까지 조속히 지금 추진을 해서 그 프로세스를 밟아야 되는데 후보자가 그걸 강단 있게 추진하실 수 있는 생각이 있으신지 질의됩니다. 예.
예, 첫 번째 원칙은 전작권 전환이 조건이 조기에 구축되도록 제가 노력하겠다는 말씀 첫 번째 드리고요. 두 번째,
그러니까 지금 후보자께서 합참 작전본부장일 때 60%라고 속기록에 나와 있고 저한테 이야기할 때는 72%로 물론 이제 우리 참모가 얘기했겠습니다만은 그 기록이 있는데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몇 프로까지 진척이 되는 걸 잘 모르겠어요, 이게요.
잘 살펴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상대적인 사항이 있으니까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이 또 고도화되는 또 그 관계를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예컨대 10년 전에 65%니까 10년이 지났으니까 75%가 됐다.
예.
이렇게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제가 하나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한국군이 능력을 더 가질 수 있도록 조건이 충족되도록 노력하겠다.
아니, 우리가 세계 국방력 6위고 방산 수출 4위입니다.
그 말씀드립니다.
얼마나 더 능력을 갖춰야 능력을 갖추고 조건이 충족되는 것인가요? 우리 이 위원장님, 얼마나 능력을 갖춰야 됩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뭘 몰라 아시면서.
잘 모르겠습니다.
정치적 판단이 아닌 순수하게 군사적 판단으로 제가 장관이 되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